네, 빨리 합니다. 도우인시스죠. 네, 확약이 공시됐고요. 어, flexible display window glass, 네, 이런 접이식 폴더블 어, 핸드폰이나 스마트폰 뭐 이런 제품들 유리를 만드는 업체인데 어, 최근에 잘 팔리나요? 그래 좀 시원찮은 것 같은데 어, 삼만 이천 상단이고요. 사백사십팔억입니다. 일단은 받을 건 좀 있겠죠. 어, 사백사십팔억이니까 뭐 일억당 한 팔만 원에서 많으면 한 십만 원 정도 네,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뭐 보통 때 들어오는 청약 금액 정도 들어온다면 그 정도 받을 거 예상이 되는데 수요 예측은 칠백팔십오죠. 별로 좋진 않아요. 금액 분포를 보면은 일단 상단이 네, 구십오 퍼센트고 삼만 이천 원에 결정이 되긴 했지만 확약도 일단 그렇게 많진 않죠. 한 삼 퍼센트, 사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네, 보여지고요. 음, 다행히 유통 가능 물량은 네, 그렇게 많지는 않죠. 이십칠 퍼센트, 어, 공모주주가 십삼 퍼센트, 나머지 구주주 물량이 십일 점 육구 퍼센트고요. 판매 청구권은 없고, 음, 단위는 백만이고요. 재무제표는 그닥이죠. 또 마이너스예요. 매출도 이게 단위가 백만인데 팔백구십억, 구백오십억, 천사백억. 매출은 액수는 좀 많죠. 팔억, 이 점 육억 손실, 십사억 이익이었고 일 분기에 이 점 팔억 정도 손실이고요. 음, 한번 쉬어야 되나요? 네, <laughs> 한번 쉬어야 되나? 음, 도우인시스 쉬어도 네, 유로핏 하면 되죠. 유로핏 하면 되고 엔알비는 일정이 겹치지 않으니까 이거 둘 중에 뭐 택해서 유로핏으로 가는 게 모르겠네요. 네. <laughs> 일단 뭐 선택지는 있으니까 좀 월요일날, 화요일날, 네, 화요일날 고민하면 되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